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챗 마스터 이어서 한번 해볼 건데요. 어디 보자. 갑자기 친구한테 수영할 줄 알아? 이렇게 카톡이 왔네요. 그를 도우라고 하는데 뭘 어떻게 도우면 된다는 거지? 수영할 줄은 아는데? 이렇게 말해야겠다. 그래, 이 여자애를 만났지. 무슨 소리야 갑자기? <laughs> 갑자기 여자애 만났다는 얘기를 나한테 왜 하는 거지? 그런데? 그리고 데이트 신청을 하고 싶었어. 그랬구나. 갑자기 왜 자기 썸 타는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애가 내일 수영장에서 만나자고 하는데, 잘 됐네. 문제는 내가 수영을 못해. <laughs> 아니, 그러면은 딴 데서 만나자고 해야지. 그냥 냅다 알았다고 하면 어떡해. 사랑의 눈이 멀었구만 완전. 아, 그러면은, 뭐 나한테 뭐 도와달라는 거야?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일까지 수영을 할 수 있게 가르쳐줘. <laughs> 야, 내일까지? 내일까지 네가 수영을 할 수 있게 가르쳐주라고? 야, 그냥 튜브 끼고 놀면 안 돼? <laughs> 야, 요즘에 구명조끼 같은 것도 있잖아. 아, 뭐 근데 뭐 가르쳐주는 거야 할 수는 있긴 한데. 좋아. 그런데 수영을 어떻게 해? <laughs> 머리를 물 밖으로 내놔. 아, 이거 너무 어렵죠. 다리를 흔들면 수영이 되는 거야. 난 이거 맞는 거 같아. 야, 그냥 다리를 흔들면 수영이 되는 거야. 알았어. 팔은 어떻게 해야 돼? 팔은 이게 물을 이렇게 어프 어프 하면서 밀어내야지 네가 앞으로 갈 수 있거든? 알았어. 방법을 알 것 같아. 아, 정말? 오, 뭐야. 얘 수영 천재인가? <laughs> 이런 설명을 듣고 바로 방법을 알 것 같다고? 오케이. 나한테 고마워해야 될 거야. 나중에 커피라도 쏴라. 한 가지만 더. 뭔데? 수영 바지를 빌릴 수 있을까? <laughs> 아니 진짜. 야, 데이트 나갈 때 입는 것 정도는 네가 사라. 네 거 하나 사. 알았어. 어쨌든 고마워. 자, 좋아요. 이렇게 친구의 데이트를 제가 완벽하게 조언을 해줬고요. 야, 너희 둘이 사귀면 내 덕분인 줄 알아라. 자, 이번에는 은호라는 사람한테 블루베리를 사야 된대요. 아니, 마켓컬리나 뭐 쿠팡 같은 데서 시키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아이, 귀찮게. 뭐 인스타 마켓 같은 걸로 사는 건가 보네. 아, 은호씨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해야겠죠. 어이 안녕? 어이 안녕? 뭐지? 조금 재수가 없는데? 저 블루베리가 좀 필요해요. 나한테 블루베리가 있다고 누구한테 들었어? <laughs> 뭐지? 이거 뭐 블루베리가 뭔가의 은어라든지 그런 건가? 왜 이렇게 갑자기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지? 아, 믿을 만한 지인한테 그 설명 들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겠죠?
믿을 만한 지인한테요. 맞아. 이 지역에서는 내 블루베리가 최고지. 아, 진짜 블루베리인가 보네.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laughs> 날카롭게 대답을 한 거야? 진짜 블루베리 파는 거면서. 나는 무슨 뭐 불법적인 뭐 그렇고 그런 거라든지 그런 거 파는 줄 알았잖아, 순간. 아, 여튼 좋아요. 제가 살게요. 얼마나 필요해? 1kg, 100g. 100g은 너무 적고 1kg는 너무 많은데. 아, 근데 뭐 블루베리 사가지고 뭐 주스 같은 걸로 갈아서 먹으면 또 금방 먹을 수 있으려나? 나 1kg라고 해야겠다. 1kg요. 알았어. 10만 원이요. 이 블루베리 1kg가 10만 원이라고? <laughs> 아니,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거는 좀? 너무 비싸요. 이렇게 얘기하겠다. 최고의 물건만 판다고 말했잖아. 이건 평범한 블루베리가 아니라고. 아, 그러면은 물어볼까? 뭐가 그렇게 특별해요? 최상 등급의 블루베리야. 히말라야에서 재배되는 거예요. 아, 히말라야에서 재배되는 블루베리면은 1kg에 10만 원 할만하긴 하네. <laughs> 와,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하겠다. 품질이 최고여서 모두가 이 블루베리를 원해. 아, 좋아. 그러면 뭐 사도록 할까요? 히말라야에서 키운 블루베리는 과연 무슨 맛이 날까? 제가 히말라야에서 키운 블루베리 맛이 어떤지 꼭 먹어보고 여러분들에게 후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주차장에서 만나자고 한 게 뭔가 조금 수상하기는 한데 아마도 진짜 블루베리일 거예요. <laughs> 만수, 넌 지구가 둥글다고 생각해? 아니면 평평하다고 생각해? <laughs> 뭐지? <laughs> 뭔가 조금 불안해지는데? 아이, 야, 지구는 당연히 공 모양이지. 너 그 과학 시간에 배웠잖아, 우리. 난 지구가 공 모양이라고 생각해. 전혀 둥글지 않다고 생각해. 어? 무슨 소리야? 이건 지금 지구 평평론을 믿는 건가? <laughs> 아니, 왜 도대체 왜? 무슨 근거로? 지구가 둥글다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왜? 설명을 해줄 수 있어? 만약 둥글다면 왜 호주 사람들은 거꾸로 서 있지 않은 거지? <laughs> 야, 너 이런 소리 어디 가서 하지 마. 사람들이 막 비웃어. 중력 때문이지, 중력. 난 과학 따위는 믿지 않아. 모두 조작이라고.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지? 이런 사람들한테는 대화 잘못했다가는 진짜 막 욕먹을 수도 있거든요. 아, 아니야. 과학이 왜 조작이야. 아, 어떻게 그렇게 확실할 수 있어? 아, 좋은 지적이야. 내가 이제 설명을 해줄게. 자, 내 말을 잘 들어봐. 친구야, 조금만 사실을 확인하면 알게 될 거야. <laughs> 아, 내가 설명할 시간도 안 주고 바로 그냥 내가 마치 무식한 사람인 것처럼 자기가 맞고 나는 바보다 이런 느낌으로 대화가 끝나버렸네요. 아, 야, 지구가 아무리 그래도 평평한 건 조금 아니지. 그러면은 바닷물이 어디로 떨어져? 지구가 평평하면 바닷물이 어디론가 떨어질 거 아닙니까?
아, 그 지구 평평 대화는 잊어버리고, 아, 소영이랑 카톡이나 해야겠다. 오늘 밤에 파티에 갈 거야? 오, 파티에 간다고? 아, 집에 있으세요라는데, 근데 목표가? 하긴 요즘에 코로롱 때문에 안 그래도 난리 났는데 파티는 조금 그렇죠. 파티가 있었어? 이렇게 얘기해야겠다. 응, 우성이 집에서 갈 거니? 아니? 이렇게 얘기해야겠죠? 아, 나 못 갈 것 같아. 공부하고 있어. 시험 준비를 해야 돼. 공부하고 있어는 조금 너무 애매하고, 아, 내가 시험이 내일이라 가지고 파티 못 가. 이렇게 얘기해야겠죠? 파티가 정말 재밌을 거야. 아, 근데 안 돼, 안 돼. 나는 집에 있을래. 신나게 놀 수 있을 거야. 아, 나도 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진짜 나 공부해야 돼. 어쨌거나 넌 시험에 떨어질 거잖아. <laughs> 야, 너 지금 장난해? <laughs> 야, 내가 얼마나 열공하고 있는데 지금. 나 아직 시험 결과도 안 나왔는데 <laughs> 내가 공부 안 하고 시험 본다는 듯이 그렇게 말하지 마라. 야, 오늘 집에 있으면 시험에 합격할 거야. 너 벼락치기 몰라, 벼락치기? 제발 가자. 응? 안 돼. 오늘은 안 돼. 엄생아, 그냥 집에 있어. <gasps> 뭐야, 소영이 너무 성격 안 좋은 거 아니야? 야, 나 진짜 좀 마상 입었는데? 야, 너 소영이랑 조금 절교해야겠어. 제이기, 새 공룡공원 생긴 거 알아? 아, 공룡공원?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공룡공원으로 가는 게 목표라고 하네요. 뭐? 공룡공원? 플라스틱 공룡이 있는 그런 데 말하는 거야? 아니, 과학자가 진짜 공룡을 부활시켰어. 에? 아니, 그게 말이 돼? 뭐야, 이거 주라기 공원이야, 뭐야? 아니, 진짜로? 위험하지 않아? 아니, 과학자가 DNA를 조작해서 공룡들이 진짜 온순해. <laughs> 이거 보통 영화 시작에 이렇게 해가지고 공룡공원 갔다가 갑자기 공룡들이 성격 이상해져가지고 막 사람들 다 잡아먹고 거기에서 저는 생존 서바이벌 찍다가 나중에는 겨우겨우 살아남아서 뉴스 나오는 게 국룰 아닌가요? <laughs> 아, 근데 뭐 재밌어 보이긴 하네. 나도 공룡이 실제로 어떨지 궁금한걸? 그럼 가보자. 입장료가 아주 비싸. 하지만 거기서 일을 하면 돼. <laughs> 아니, 얼만데? 뭐 할 수 있는데? 알바로 뭐 할 수 있는데? 그곳에서 공룡 조련사를 구하고 있어. 오! 야, 재밌어 보이는데? 공룡을 조련해볼 수 있는 거야? 공룡을 타볼 수 있다면 갈래. <gasps> 공룡 타기도 가능할까? 조련사가 되면? 야, 너무 궁금해. 좋아. 물론 할 수 있지. 얼른 짐을 싸. 내일 출발할 거야. 오, 예! 여러분! 저 공룡 조련사로 취직했어요. <laughs> 와, 제가 나중에 공룡 타고 셀카 찍어가지고 인스타에다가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공룡공원에 취직까지 하게 된 쵸쵸우. <laughs> 저의 앞으로의 직장 생활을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